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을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그 바울아라는 말 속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고백해 보세요. 어, 바울아라보다 보다는 어, 종민아, 그리고 어, 우리 미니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을 다 내게 주셨다. 여러분, 그 이름 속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는다면 정말 하나님이 어, 그러한 그렇게 또 하나님이 행하실 줄 믿습니다. 어, 저는 그 주, 매주마다 그 근처에 있는 어떤 이 단지에 계시는 우리 장로님 또 장, 장, 그 권사님 부부 집에 이렇게 갑니다. 가서 이렇게 말씀도 전하고 또 찬양도 하는데요. 제가 아마 그쪽에 가면은 찬양을 한 다섯, 여섯 곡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그렇게 해서 한 번도 해, 해본 적도 없고, 또 그렇게 또 하지도 않고. 근데 유일하게 거기는 갈 때마다 제가 한 세 곡 정도는 준비하고, 또 거기에 계시는 우리 권사님, 또 장, 권사님이 한 분이, 권사님이 어, 몇 장 해주세요. 또 몇 장 해요. 이렇게 해, 하세요. 그러면은 네, 알겠습니다. 또 그 찬양 이렇게 불러요. 한, 그 찬양 부르다 보면 한 다섯, 여섯 곡이 되더, 다섯 곡이 되더라고요. 근데 참 신기하죠. 다섯 곡을 찬양을 딱 하면 등에서 땀이 나요. 땀. 땀이 나고, 그리고 이 호흡, 되게 가빠진 호흡도 이렇게 안정이 되고, 또 중요한 것은 아, 제 몸이 막, 음, 막 되게 이렇게, 어, 그렇더라고요. 아, 이게 찬양의 힘이구나. 진짜 찬양할 때, 어, 정말 그, 전 저, 거기서 처음으로 경험했어요. 진짜 찬양할 때, 야, 이렇게 막 힘이 되고, 진짜 이렇게 확신이 탁 되고, 이렇게 마음이 탁 안정이 되고 하는 것들을 참 이렇게 제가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늘 경험합니다. 매주마다 경험합니다. 야, 이 찬양을 맨날 하는, 하는 목소리가 좋든 뭐, 뭐 이렇든 뭐 상관없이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찬양 그때 저의 마음을 다해서 또 중심을 다해서 딱 찬양을 하는데, 어, 저에게 일단 확신이 탁 생기고, 또 우리 장로님, 권사님 부부가 딱 마음에 딱 준비가 딱 된 상태에서 말씀을 딱 전할 때, 야, 이거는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라는 것들을 어, 그 속에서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 마음이 참 마음이 이렇게 깔아앉을 때 찬양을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찬양을 하게 되면 아, 정말 거기에 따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어, 정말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 절짜리 여섯 개를 해보, 다섯 개를 해보다 생각해 보세요. 거의 찬양만 삼십 분입니다. 예. 근데 참 저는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확신도 생기고 정말 이렇게 마음의 아, 안정 또한 마음의, 그래서 장로, 권사님이 그러세요. 뭐 저한테 정말 우리 가정과 또 우리 아들 내외가 저 에디오피아에 있는데, 아, 정말 그걸 놓고 저는 계속 기도하면서 찬양한다고. 그래서, 어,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참 감사하죠. 그리고 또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어, 이렇게 메시지도 듣지만 저를 위해서 다 기도해 주신다는 말, 말씀을 다 듣고, 아, 나 기도의 배경 정말 기도해 주시는 분 있구나, 이런 확신을 참 들어서 감사하더라고요.
어, 오늘 서밋, 또 빈 곳의 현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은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어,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 이렇게 하잖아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 그리고 만물을 조성하시고, 조성하시고 창조하시는 그분이, 그리고 모든 위력과 힘과 능력을 가지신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아니, 어제는 됐다가 오늘은 안 되고 그런 거 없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영원히 항상 함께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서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이 약속은요, 누구에게 다 바로 이어지냐? 바울에게 다 이어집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도리어 예수를 죽이는 사람이에요. 스데반을 죽이는 사람이 누구였냐? 바울이었다니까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어, 이 말씀에 따라서 그 배, 그, 어, 이런 펫, 그 뭡니까? 우리 달리기 할 때 보면은 이 막대기를 주잖아요. 그 막대기를 어, 바울에게 다 이어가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냐? 우리는 빈 곳을 살릴 삼중직의, 삼중의, 어, 삼중직의 어, 대사다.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누구의 대사냐? 삼중직의 대사다. 삼중직이란 뭐냐? 참 왕이요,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 이것을 선포하고 말하는 자다. 삼중직이란, 삼중직의 대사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사단의 꺾, 사단의 권세를 꺾을 왕이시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그걸 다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니까요. 마귀의 권세를 꺾을 왕이시다. 마귀의 권세를 꺾을 참 왕이 되신다. 누가요? 바로 그리스도께서. 예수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참 왕이 되신다. 그 참 왕은 사단을 꺾을 왕이 되신다. 여러분, 우리 많은 것들을요, 사람이 막 하려고 합니다. 아, 내가 막, 우리 막 먼저 내 몸이 다 앞서가잖아요. 그게 아니라 참 왕 되시는 그리스도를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신다고 했는데 참 왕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오늘 그 일을 행하세요. 그 일들을 역사하세요. 우리가 하는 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 없다니까요. 권세를, 권세로 사단과의 싸움에서, 영적인 싸움에서 그 영원한 답을 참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참 왕 되시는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는 대사로 하나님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재앙을 막는 제사장이시다. 재앙을 막는 하나님의 나라, 음부의 권세를 막는 그 시스템을 여러분이 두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일 절 삼 절에 죄와 허물로 죽은 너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다. 이것 때문에요, 재앙이 온다니까요. 이것 때문에 저주가 오는 것입니다. 그죠? 많은 저 일본에 있는 사람들은 몰라서 그러는데 그 조상신을 집에다 갖다 놓으면은 갖다 놓으면은 재앙이 들어온다니까요. 정말입니다. 우상이 다 들어오는 순간부터 재앙이 들어온다니까요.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을 가지고 오는 순간부터 재앙이 들어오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는데 일본에서는요, 그런 재앙들이 계속 들어온 겁니다. 집에도 들어오고 가정에도 들어오고 개인에도 들어오고, 우리도요, 어, 우리 신자도요, 우리 마음에요, 이 우상이 막 많잖아요. 나도 모르게 재앙이 들어오는 거예요. 욥의 가정에, 욥의 가정에 진짜 하나님만 탁 섬겼는데 욥의 가정에 이 두루 다니는 요 존재가 딱 들어오니까 재앙이 들어오잖아요. 막 희한하죠, 그게. 그 재앙이 딱 들어옵니다. 근데 사람들은 몰라요. 내가 뭔가 잘못했나, 내가 뭘 이렇게, 내가 그래 하나님께 뭘 이렇게 잘못해서 그런가. 그게 아니라 요 영적인 요 존재가 재앙을 다 가져온다니까요. 저주와 재앙을 가져옵니다. 이 재앙과 저주의 권세를 꺾을 참 왕이요, 재앙을 꺾을 참 제사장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가운데 들어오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참 제사장이 되신다. 그리고 생명의 빛 되시는 그리스도의 빛 되시는 바로 선지자들께서 바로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에게 참 빛, 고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참 선지자가 여러분의 현장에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생명의 이 빛이 여러분의 앞길을 딱 보여주셔야 여러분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시편 어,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내 발의 등이다.
여러분, 참 선지자 되시는 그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앞길을 보여주셔야 여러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발, 여러분의 앞길, 그, 그 길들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앞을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참 빛이 되셔서 여러분의 앞에 있는 여러분의 가야 될 길들을 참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그 삼중직을 누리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